야, 고래회충 발견. 이걸 잘 봐야 되는데, 어머나, 사고 파고들었죠? 예, 예, 보이죠? 다 제거를 해서 손님상에 내는 거예요.
눈에 잘 안 보이는데 파고 들어가 있으면 그걸 어떻게 알고 먹어도 된다고 하는 거지?
파고들어서 보이잖아, 눈에. 이게 완전히,
눈에 안 보이게 파고들어 있는 애가 있을 수 있잖아.
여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또 있네? 아, 이거 또 났어.
이봐. 불안해, 안 불안해?
그러니까 보는 거잖아요, 지금. 오늘 PD님이 계속 옆에서 지금 쫑알쫑알 하셔가지고 지금 불만이 많은데, 아까부터 PD님이랑 잠깐 한바탕 하고 카메라 켰습니다. 자, 오늘은 제주도에서 온 특별한 손님, 방금 전에 도착한 택배인데요. 짠! 오, 씨알이 상당하네? 뭔가 되게 날카롭게 생기지 않았어요? 끝에 이 불이 뾰족하고, 아, 이빨! 이거 <laughs> 살아있을 때 물리면 큰일 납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꼬치고기입니다. 꼬치고기? 꼬치에 끼어서 먹는 고기? 아, 근데 얘는 표준명이 꼬치고기 네 글자입니다. 제주도에서는 보통 꼬치 또는 꼬지, 고즐맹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고요. 대중들에게는 인지도가 굉장히 낮은 좀 생소한 어종이긴 합니다만, 제가 이 녀석을 소개하는 이유, 원래 우리나라 한반도 해역에, 특히 제주도 해역에서 얘네들이 따문따문 잡히긴 했는데, 아무래도 지구온난화 또 해수온의 영향으로 인해서 얘네들이 점점 서식 영역이 확장이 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것도 북쪽으로. 원래 얘네 서식지는 일본 남부, 대만, 심지어는 저기 호주, 오스트레일리아 쪽 약간 아열대, 열대 지방에 사는 육식성 어류인데, 날이 가면 갈수록 얘들이 북상해서 제주도는 물론이고 남해안 일대까지 영역을 좀 넓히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 입하되는 물량이 해가 갈수록 조금씩 늘어난다랄까. 예전에는 제주도민들이나 조금 아름아름 찾아먹는 그런 고기였다면, 이제는 이 고기를 알아보는 특히 서울 수도권의 뭐 선술집이나 일식 요리 전문점에서 꼬치고기를 특별히 공수에다가 구이나 튀김으로 판매하곤 합니다. 쓰는 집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도 알게 모르게 이 녀석을 드셔보지 않았을까. 그래서 보통 이 꼬치고기 한다면은 어떻게 먹냐면, 일본 여행 자주 가시는 분들 있죠. 북해도를 비롯해서 특히 이제 후쿠오카 쪽에 가면은 꼬치고기 요리를 많이 냅니다. 주로 튀김이나 구이, 그리고 뭐 생선가스처럼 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조금 더 자료를 찾아봤는데 신선한 것은 회로도 먹더라고요. 회나 초밥용으로도, 특히 껍질도 맛있어서 이 토치로 이렇게 싹 구워가지고 회로 낸다든지, 아니면은 고등어 봉초밥처럼 보우즈시로 낸다든지, 그렇게 활용법이 다양합니다. 와, 꼬치고기 최대 전장이 한 45cm인데 지금 얘가 40cm 정도 되는 것처럼 보이죠? 이 정도면은 완전히 다 큰 성체라고 볼 수 있겠고, 눈알이 지금 굉장히 투명하고 비늘 다 붙어있고 광택이 좀 나고 있고, 아가미 한번 보겠습니다. 완전히 빨갛진 않은데 갈색은 아니죠. 갈색으로 가고 있는 검붉은 계열이라서 눌러보면은 여기 좀 물렁물렁하네요. 내장이. 얘는 좀 단단하고, 얘 엄청 단단하네. 이 배 쪽에 특히 내장 쪽이 좀 단단한 애들, 이런 애들은 횟감, 초밥용으로 써도 될 것 같고, 이런 것들은 구이나 튀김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구매한 것은 제주도에 있는 저도 잘 모르는 집입니다. 제가 소개를 받고 혹시 고즐맹이 좀 잡히면 연락 달라고 했는데 감사하게도 이렇게 잡혔다고 연락이 와서 구매를 했고, 이렇게 15마리 정도? 15마리 더 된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열여, 일곱, 열여, 열여, 거의 20마리네. 제주도에서 오는 거다 보니까 택배비하고 이 포장비가 더 많이 나간다고요. 그래서 이 얼음 포장하고 이렇게 한 게 이게 10,000원, 그리고 도합 35,000원 나갔어요. 근데 어쨌든 고즐맹이 또는 꼬치고기라고 검색을 하면 네이버 쇼핑에도 파는 업체들이 몇몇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원물로 파는 것보다는 손질 다 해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비싼 생선은 아닙니다. 인지도도 그렇게 높지 않고, 그리고 직접 구매를 하고 싶다 그랬을 때는 이제 주요 산지에 있는 시장을 가야 되는데, 제주도 내 특히 북제주 쪽에 있는 시장입니다. 동문시장이라든지 그 바로 위에 서부두 어시장, 그쪽에 가면은 그래도 좀 흔히 볼 수가 있겠고, 수도권에서는 노량진 새벽시장, 보통 가을에서 겨울 이때 주로 들어오는데 매일은 안 들어오고 땀땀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의 제철은 저기 일본 쪽 도감 보니까 여름부터 가을이라고 그러는데요. 그건 아마 지리적으로 그쪽 좀 남부 쪽에 치우친 결과가 아닌가 싶고, 제가 느끼기에는 얘는 겨울입니다. 적어도 우리 한반도로 찾아오는 꼬치고기는 겨울에 지방이 좀 있고 맛이 있고 씨알도 좋고, 그래서 아마 늦가을부터 시작해서 그래도 한 이듬해 초봄까지는 얘들이 제철로, 그렇지만 여름에서부터 수온이 상승하는 가을까지가 더 많이 잡히는, 또 일본에서는 카마스라고 하더라고요. 카마스, 표준명은 아까 카마스. 아, 갑자기 흥미로운 사실. 여러분 그 해외 낚시 기행 같은 거 보면은 그레이트 바라쿠타라고 있습니다. 동남아 쪽 가면은 이제 스포츠 피싱 어종으로 낚는 거 있죠. 다 자라면 1m가 넘어요. 굉장히 길쭉하고, 근데 굉장히 싸나운 육식성 어류고, 얘 단체로 다니면서 막 사냥하고 다니거든요. 저도 예전에 EBS 성난물고기라는 프로그램에서 인도네시아 술라웨시 섬에 가서 지깅 낚시를 했었을 때 제가 아는 그 파트너였죠. 그 영화배우 장동직 형님이 한 마리 딱 낚았던 게 그레이트 바라쿠타예요. 이게 우리나라 말로 표준명이 큰 꼬치고기, 얘는 그냥 꼬치고기, 얘는 영명이 그레이트 바라쿠타, 얘는 레드 바라쿠타. 한마디로 사촌지간입니다. 그리고 보통 육식성 어류가 제 경험상 초식성 해조류를 뜯어먹는 애들보다 사람이 좋아하는 풍미를 내더라고요. 좀 호불호가 좋고 담백하고 고소한 지방의 풍미, 특히나 갑각류 먹고 자란 애들은 그 특유의 고소한 향도 나고, 갈치도 육식성 어류잖아요. 근데 갈치 풍미 어때요?
고소하잖아요. 아마 꼬치고기의 살 냄새는 호불호가 적을 것이라고 좀 보고 있고, 앞으로 얘네들이 우리나라의 어떤 미래 자원을 담당할 수 있는 그런 어류가 되지 않을까. 제주도를 기점으로 해서 점점 북상하고 있다. 그러면 이제 남해안 일대, 뭐 통영이나 부산 일대에서도 종종 얘들 보이거든요, 시장에. 그랬을 때 생소하니까 사람들이 잘 안 사 먹었을 뿐이지, 조리법만 조금 더 다듬어진다면 대중화되고 그러면은 그래도 좀 반찬으로 많이 드실 수 있는 그런 어종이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보면서 제가 한번 오늘 꼬치고기로 간단하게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횟감. 어우, 얘 완전 횟감. 횟감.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손질을 해서 냉동실에다가 쟁겨 놓을게요. 대충 이렇게 치면 됩니다. 예. 넣어놓습니다. 자, 그래서 쓱, 쓱. 손도 와, 좋네요. 항문 칼 넣고 쓱, 쓱, 쓱. 이렇게 하얀 게 불인데 불에까지 같이 잡아서 이렇게 쭉 하면은 이렇게 나오죠. 신장이죠. 살살 긁어요. 이게 긁을 때 살살 해야겠더라고요. 긁고 반대편으로 해서 이렇게 긁어서 뱃살을 칼로 훑어야 되기 때문에 살짝 살살, 예, 뱃살 망가지지 않게. 이게 끝이에요. 와, 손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살살 살살 살살. 이런 거는 다이소에서 팝니다. 싸게. 이게 다이묘 오롯이라고 일식용어로 한 방에 뜨는 거죠. 이게 편리하긴 한데 대신에 이렇게 하면은 척추 근방에 살이 좀 남아 있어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건. 근데 이렇게 길다란 생선은 이 다이묘 오롯이 이걸로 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여기 안쪽에 살이 좀 남아 있는 거죠. 근데 그게 싫으면은 이렇게 해야죠. 삼마이 오롯이 하듯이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건 이제 회 뜰 때 하는 거니까. 네. 이렇게 떴습니다. 이거 이렇게 해서 이런 스타일로 위에 꼽아서 이런 식으로 꼬치고기 꼬치구이, 껍질이 약간 위로 가게 해서 오븐에다가 굽도록 하겠습니다. 에어프라이기 200도에서 15분. 여러분들이 만약에 만들고 싶다 그러면 제 영상보다는 전문 조리사가 만든 영상을 참고하시기를 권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숙성하도록 할게요. 한 10분, 15분. 초밥밥, 적초죠. 고하쿠 식초. 공깃밥 하나에 요 고하쿠 식초는 소주잔으로 반잔 붓습니다. 저는 항상 식초가 4면 소금 1, 한 이 정도. 조금 짭짤하다 느낌. 여기다가 갓 지은 밥을 김이 모락모락 날 때 붓습니다. 섞어요. 칼로 자르듯이 이렇게 한 소끔 식힙니다. 요거는 이제 찬물에다가 다시마를 담가 놨어요. 반만 식초, 일반 식초 상관없습니다. 그냥 적당히 미림 준비를 좀 할게요. 수분이 좀 올라옵니다. 야, 고래회충 발견. 이걸 잘 봐야 되는 게 보이죠? 이거 말고 있는 거. 꼬치고기는 육식성이라 고래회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주로 이쪽에 있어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어머나, 사고 파고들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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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다 제거를 해서 손님상에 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줄줄이 나오네요. 이렇게 몇 마리 나오죠, 이렇게. 그래서 보통 고래회충은 이제 항문이나 내장 쪽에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없으면 없다고 보면 됩니다. 얘네들이 뭐 여기까지 갈 수가 없어요.
눈에 잘 안 보이는데 파고 들어가 있으면 그걸 어떻게 알고 먹어도 된다고 하는 거지?
파고들어서 보이잖아, 눈에. 이게 완전히.
눈에 안 보이게 파고들어 있는 애가 있을 수 있잖아.
근데 보통 이제 선술집이나 일본 같은 경우는 특히 이런 선어류를 많이 쓰니까 이런 경우가 되게 비일비재해. 그러면은 다 이렇게 빼고 뭐 초밥을 진단 말이지. 그래서 잘 보면 돼요. 자, 없죠? 보세요. 없죠? 이렇게 해서 이거를 물에 한번 살살 씻겠습니다. 찍었네. 담가 놓고요. 떠오르지 말라고 이렇게 해서 그럼 이렇게 10분, 15분 정도 놓겠습니다. 왜? 어휴, 벌써 하얗게. 그러면 이제 빼는 게 맞죠. 예. 여기 또 소독 효과도 있고 산이 들어가야 회가 살짝 산뜻해지거든요. 그냥 해도 상관이 없는데 저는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했죠. 오늘 PD님이 계속 옆에서 지금 쫑알쫑알쫑알 지금 불만이 많은데 아까부터 PD님이랑 잠깐 한바탕 하고 카메라 켰습니다. 자, 아까 보다시피 고래충이 한 몇 마리가 나왔죠. 한 마리에서 나왔고 나머지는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제 초에 담갔다 뺐으니까 한번 볼게요. 뱃살, 등살 다 볼게요. 일단 혹시 모르니까. 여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또 있네. 아, 이거 또 나왔어.
오빠, 불안해, 안 불안해?
그러니까 보는 거잖아요. 지금 여기도 지금 살짝 나왔고 초에 들어갔다 나와서 죽었습니다. <laughs> 먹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찝찝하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잘 봐야 돼요. 꼼꼼하게 다듬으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중요한 거는 보우즈시 만들 때는 여기가 평평해야 되는데 여기 볼록 나온 부분의 살은 도려내서, 저 오늘 처음 한 건데 잘 되려나 모르겠네. 여기 살에다가 그러면은 좀 평평하게 맞춰지겠죠?
고래회충은요, 투명하거나 살짝 노란 색깔을 띠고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길지 않아요. 한 1, 2cm 정도. 자, 그래서 이걸 보면서 분명히 그럴 거예요. 내장에서 난 것도 아니고 이미 살 속으로 파고들었는데 이거 회로 먹어도 돼요? 됩니다. 우리 지금까지 다 그렇게 해서 먹어왔어요. 특히나 주로 선어 횟감을 취급하는 일본에서는 선어만 딱 받아다가 이제 내장을 손질하고 횟감을 낼 때 이렇게 꼼꼼하게 봅니다. 물론 빙장으로 차갑게 왔기 때문에 어지간해서는 살로 파고들지 않고 내장이 있는 상태로 제거가 돼요. 근데 어종에 따라서는 내장에 있던 고래회충이 차가워도 살 속으로 파고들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그 근육 이행률이 높은 어종이 따로 있어요. 이렇게 복막이 얇다거나 파고들기 쉬운 구조를 가졌다거나 그러면 일부 한두 마리, 세네 마리가 이렇게 파고들 수가 있어요. 그거를 이제 찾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일식집이든 선술집이든 칼을 쥐는 분들의 역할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일본이든 한국이든 자연산 선어 횟감을 다루다 보면은 고래충이 가끔 뱃속에 이렇게 박혀 있을 때가 있어요. 딱 봤을 때 뱃살이 얇고 내가 통제 가능한 그런 어종이다. 한마디로 너무 커서 살 속에 파고들면 모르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고. 그런 것들은 한두 마리 나왔다? 그러면 그건 폐기 처분해야 돼요. 왜냐면 완전히 파고들어서 완전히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소형 어류는 얘들이 파고들 수가 없어요. 완벽하게. 아까도 봤지만 대가리만 쳐박고 있고 꼬랑지 내밀고 있잖아요. 살도 얇고. 그래서 이게 눈에 다 보인단 말이에요. 눈에 봤는데 안 보이면 얘는 이제 없는 거예요. 여기선. 그래서 소형 어류 같은 경우는 그게 통제가 가능해요. 파고든 고래충을 제대로 제거만 했다면 고래충이 있었던 그 자리는 횟감으로 먹어도 됩니다. 고래충은 생각보다 깨끗한 기생충이에요. 방어 사상충이 좀 지저분하죠. 왜냐하면 살 속에서 애초에 둥지를 틀고 살다가 먹고 싸고 먹고 싸고 배설물이 고름처럼 고여있기 때문에 거기 묻어있던 그 배설물, 고름들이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근데 고래충 그런 게 없어요. 이제 막 파고들었거든요. 그리고 <laughs> 거기서 먹고 싸고 하지 않아요. 그리고 거기서 알도 까지 않아요. 우리 다 그렇게 해서 먹어왔다. 다만 우리는 그 과정을 보지 못했을 뿐이다. 자, 이렇게 하고 각을 딱 잡을게요. 깔끔하게 잘 됐다. 자, 이것도 여기다가 놓고요. 네, 갈라요. 이렇게. 와, 죽인다. 근데 고래충 있어도 상관없겠는데? 화형식인데? <laughs> 됐습니다. 그러게. 아,
콕콕 씹어 먹어야지.
꼬랑지야. 아, 진짜 속고만 살았나.
진짜 맛있어.
어때? 진짜? 그거 고래충 맛이야. <laughs> 자, 우선은 목 좀 축이고요. 마침 집에 미얀마 맥주가 있어갖고 <laughs> 한잔 하겠습니다. 아, 목마를 때 먹는 맥주는 왜 이렇게 맛있냐. 예. 꼬치고기 보우즈시. 이게 왜 맛있지?
왜 맛있지?
그냥 흰살 생선이 아닌가? 입에 딱 들어왔을 때 간장을 바르고 토치질을 했기 때문에 그 간장의 탄맛 있죠. 불맛. 그리고 이 간장이 사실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제가 그 후쿠오카 갔다 사온 간장인데 그 규슈 스타일의 회간장은 좀 달짝지근하거든요. 약간 그 장어덮밥 소스 같은 그거를 바르고 토치질을 해서 와, 그 껍질에 있는 지방이 끓어오르면서 이 간장과 딱 만나요. 그때 그 풍미 그게 훅 들어오니까 일단은 바로 맛있다는 느낌이 직관적으로 들고, 살은 담백해요. 담백한데 생각보다 기름기가 꽤 느껴지는 흰살 생선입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금태 정도는 아닌데 나름대로 얘는 뭐 광어 우럭에 비해서는 확실히 좀 기름기가 있는, 그리고 위에 그 시트러스, 레몬 껍질 이런 것들이 이렇게 향긋하게 탁 퍼지는 느낌으로 기름의 느끼함을 탁 잡아주는, 훌륭하네. 조금만 타타타타 이렇게 짜서 착 들어서 그 단면. 예. 딱 그 생선을 딱 구웠을 때 고소한 향이 아까 났어요. 근데 여기서도 지금 그런 향이 나는 거 보니까 한국인의 입맛이 딱 맞는. 얘는 이제 꼬치에 낀 꼬치고기인데요. 꼬치고기 뭐라고 해야 되나? <laughs> 네, 아무튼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순살입니다. 순살. 아, 달짝한 기름 냄새. 기본적으로 불향이 좀 있네. 껍질에서. 껍질에 기름이 있어야지만 또 불향이 같이 나오는데 기름이 좀 있다 보니까 맛있다. 중간에 그 치아에 장가시 제거 안 했잖아요. 근데 그냥 무시하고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장가시가 1도 안 느껴져요. 되게 담백하다. 담백한 게 싱겁다는 의미가 아니라 굉장히 고소하면서 담백하다는 느낌이 맞는 것 같아요. 기름져요. 맥전주인데?
감독님, 제가 아까 한 20마리 중에 한 일부 드린다고 했잖아요. 살짝 고민하시는 것 같더라고. 근데 이거 무조건 챙기세요. 아, 진짜 맛있어요, 이거 진짜. 이거는 가져가시면은 가족분들 되게 좋아하실 그런 맛이에요. 호불호가 별로 없어요, 얘는. 고래충 나와서 그런가? 더 맛있는 것 같네.
아, 배야! 아.
진짜 맛있다. 물론 이거 구해서 사다 드실 분들은 아마도 제주도민 아니면 없을 것 같긴 한데, 온라인에 필렛도 팔고 손질된 게 파니까 그거 사다가 뭐 보우즈시까지는 아니더라도 단순히 튀기거나 구워 먹어도 훌륭하다, 이 얘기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지금 한겨울에 잡힌 꼬치고기 지방기는 제가 먹었던 것 중에 최고입니다, 오늘. 자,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다. <laughs> 위에 뿌린 거에 상큼함에 구운 맛에 밑에 밥까지 조화를 잘 이루는 것 같습니다. <laughs>
꼭꼭 씹어 드세야 돼요.
그래 좀 없다니까. 아, 진짜 ISFP들 진짜.
장난치는 거야.
이거 하나 가져가서 뜯으세요.
네.
그거 안 해도 됩니다.
아, 아니, 그냥?
예, 이게 간이 충분히 있더라고요.
밥 반찬으로 딱이겠는데.
그쵸.
네.
밥 드릴까요?